통일 번영을 여는 북한 전문 통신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 백칠십사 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혜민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그 북한이 대안의 사업 체계를 도, 제시 도입한 지 오십사 주년을 맞이해서 대안의 사업 체계에 대해서 제시해보고자 합니다.
네, 예, 대안의 사업 체계를 도입한 지가 오십사 주년이 됐다면은 대업 도입한 날이 며칠인 거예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십이월, 아, 십이월 십오일.
십오 일. 네.
음, 그, 그렇구나.
네.
대안의 사업 체계. 대안의 사업 체계, 저는 처음에 대안의 사업 체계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아, 뭔가 사업 체계에서 이제 대안을 발견했구나.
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알고 봤더니 대안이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안이 아니라 공장 이름이 대안이더라고요.
네.
대안공장.
네.
<laughs>
저도 대안이라서 대, 그 대안인 줄 알았는데 대안전기공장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이게 어디 있는 공장이에요?
남포시의 대안구역에 있습니다.
아, 대안구역이라는 게 있구나.
네.
대안구역의 대안전기공장.
네.
네.
그래서 이제 김일성 주석이 천구백육십일 년도 십이월에 여기를 방문해가지고, 어, 그 공장 운영을 이런 식으로 하자. 이렇게 제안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북한식입니다. 이게 이제 뭐 다른, 뭐, 소, 그 당시 소련이나 중국이나 이런 데랑 좀 다르게 북한식의 독창적인 어쨌든 경제 관리 체계를 만든 거죠.
아, 그러니까 사회주의가 다 일반적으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북한에서 특별히 개발한 이 사업 관리 체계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군요.
뭐 유사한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은 기본은 이제 북한에서 주체적으로 자립적, 자체적으로 그냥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대안의 사업 체계라는 게 만들어지기 전에는 그럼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북한이 해방이 딱 된 다음에 어, 북한에서는 일단은 그 일제가 운영하던 그런 공장이라든가 뭐 친일파도 운영하는 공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북한 노동자들에게 넘어가고, 그다음에 북한도 어쨌든 사회주의를 좀 지향하다 보니까 토지개혁을 하, 하듯이 공장도 큰 공장 같은 경우 일부 개혁을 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그래서 공장 자치위원회 이런 걸 꾸려가지고 자치위원회에서 운영하고 거기 위원장이 책임을 지는 형태.
음,
근데 그 위원장 이름이 나중에 지배인으로 바뀌게 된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지배인이라는 게 호텔 지배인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네,
네. 음. 아, 우리 흔히 이제 가게 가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지배인 불러! 그러잖아요.
네.
<laughs>
지배인이라는 게 뭐 지배라는 사람이 아니고 그 주인이 따로 있고 거기 관리 감독을 한 사람을 지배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어쨌든 주인은 전체 노동자들이니까 주인은 따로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배인을 세워가지고 이 지배인이 그 공장자치위원회를 운영하고 관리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운영이 되고 있었던 걸로 파악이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육십 년도까지 그렇게 하다가 이게 이제 좀 발전에 발전해야 되는 이제 요구가 제기가 된 거죠.
음. 예. 음, 예.
뭔가 이 변화가 필요하다.
음, 아, 변화가 요구가 됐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은 어쨌든 사회주의를 지향하다 보니까 공장의 주인은 엄밀히 말하면 노동자들이고, 뭐 협동조합인 경우 또는 국가고 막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 지배인 중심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다 보니까 지배인이 유일 관리를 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뭔가 지배인의 독단이 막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운영에서.
음,
그래서 보통 관료주의라고 주장을 하는데 관료주의가 뭐냐면은 상급자에겐 보통 좀 약하게 막, 비- 막 이렇게 약간 아부 떨고, 음, 아부 떨고 하급자한테 자기 밑에 있는 사람한테는 막, 막 힘을 내세우면서 약간 뭐 이렇게 자기 뭐 있는 것처럼 막 하고, 네, 과시하고, 네.
어, 아부하고, 예. 음, 자기 권력을, 그러니까 부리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자기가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약간 책임지는 행동들을 잘 안 한 거 있잖아요. 이를테면은 저희가 이제 공무원 사회 어디 국가기관 같은 데 전화를 하면 자꾸 떠넘기잖아요.
음,
무슨 관리처로 전화해보세요.
아, 예.
거기 전화하면 여기로 다시 전화해보세요. 아니, 거기서 전화하라고 해서 여기 넘어왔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음.
이렇게.
아, 거긴 또 왜 그래?
어, 맞아, 맞아.
아무튼 우리 책임 아니에요.
네, 그럼 뭐, 어디로 또 전화해 보시죠.
<laughs>
막 이렇게 했을 때 사실 화를 내야 되잖아요.
음,
화를 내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홈페이지에 글을 올리겠다.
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때서야 막 움직이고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한국에서 뭐 이렇게 하면은 동사무소 하나 가더라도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게 사실 자기가 책임을 좀 지지 않으려고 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관료주의인 거예요.
음, 음, 음. 아, 예.
네, 그런 것들을 좀 보이려고 한다든가, 아니면 기관 본위주의. 그래서 이제 전체 나라를 생각하지 않고 기관 이익적으로만 생각하는 거.
아, 자기 기관의 이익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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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기관, 나라 전체로는 사실 뭐 철강이 몇만 톤이 필요하다.
음, 예.
이런데 자기들의 기관만 보면은 한 뭐 한 삼만 톤만 생산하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하여튼 그런 기관 본위주의적인 그리고 또 이기적인 이기적인 부분들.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자기들이 뭐가 필요하다.
음,
그럼 뭐 이걸 막 싹쓸이 해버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행동들을 보여서 지배인들의 유일관리 시스템이 그 당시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김일성 주석이 이제 판단한 것 같아. 그래서 판단해가지고 공장 관리에 대한 부분들을 공장 당위원회로 싹 넘기게 됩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 대안의 사업체계의 핵심은 지배인이 관리하던 공장을 공장당위원회로 이렇게 넘기는 이게 이제 핵심인 거군요.
네, 네, 네네네.
음,
그러니까 뭐 공장 내 당위원회로 넘겼다고 하는데 이제 결국은 공장 내 당 조직.
예. 음. 공장의 당위원회라는 건 도대체 뭐, 뭘 얘기하는 건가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은 사회주의 체계는 기본적으로 노동 계급의 정당이라고 하잖아요. 뭔가 그 정당이 만들어지면은 보통 뭐 조선노동당 이런 게 하면서 노동자들의 정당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 노동자들의 정, 정당이 사회 전반을 지도하는 시- 시스템이란 말이죠.
아, 예. 예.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정치는 정치고 경제는 경제고 다 따로 가고 뭔가 정치가 경제에 개입하면 좀 이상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사회주의 사회에서는 경제 전반도 당이 좀 책임지고 지도를 하게 되는 시스템이라서 모든 그런 직장이나 공장이나 뭐 그런 데마다 다 비서를 세웁니다.
그렇죠. 음,
당 비서.
아,
그래서 당 보통은 뭐 다른 데는 대표 아니 위원장 이렇게 말하는데 북한에서는 이제 좀 특이하게 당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비서, 그러니까 일꾼이 된다. 그러니까는 인민이라고 표현하죠. 자기들은 이제 뭐 민중들을 주인으로 섬기는 비서가 된다.
네.
뭐 이런 요런 컨셉으로 이런 비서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당 비서들을 한 명씩 다 세워요. 그래서 뭐 모임까 뭐 조그만 모임이나 뭐 조그만 조직도 다 비서라고 해야 돼. 당을 당에서 파견된 사람이 쭉 있는 거죠. 네.
음, 이게 참 우리가 볼 때는 상당히 낯선 이제 풍경이네요.
네, 네.
어, 그 우리 우리 우리로 치면 이제 공장에 새누리당의 새누리당의 간부가 이렇게 딱 파견 와가지고 그 공장을 딱 지도하고 있는 그런 꼴인 건데 음, 상상은 안 되네요.
아주 낯설죠. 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새누리당, 이를테면 새누리당 당에서 한 명 내려와가지고, 처음에 그 사람이 그냥 가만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뭔가 이렇게 하고.
네,
근데 이제 좀 이따 김일성 주석이 어떻게 보면은 그, 그 지배인의, 그러니까는 당, 공장장의 운영 권한을 그, 그 새누리당 <laughs> 당원 그 한 명 있잖아요. 그 사람이 운영하는 회의에 넘겨버린 거죠.
네, 음,
이렇게 얘기하기 진짜 충격적이죠. <laughs> 어쨌든 북한에서는 그렇게 진행을 한 겁니다.
네. 네.
네.
당 위원, 당 위원회라는 거는 어쨌든 그 공장에 있는 당원들의 어떤 조직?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네, 근데 이제 당위원회는 구체적으로 당위원회를 운영하는 거는 사실 우리로 말하면 새누리당 당원이에요.
네,
그렇죠? 당 비서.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당 비서인데, 근데 이제 그 회의에 당원, 당 뭐 누구만 들어온다 이게 아니고 당 비서가 기본 운영을 하면서 지배인, 기사장, 그다음에 이제 북한 내 근로단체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청년동맹, 직업동맹 뭐 이런 게 있어요. 직업동맹은 노동자들의 단체고 청년동맹은 청년들의 단체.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나이가 있겠죠. 정해져 있겠죠. 거기에 이제 그거랑 그다음에 뭐 기술자 대표 이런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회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당 회의를 해서 당원들만 모인다.
음,
뭐 이 사람들이 당원일 수도 있는데 기본 그런 게 아니고 기본은 당위원회라고 하면은 어, 당 비서가 회의를 하면 회의를 진행하면서 이 나머지 그 공장에서 좀 주요한 역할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은 어 다른데 사례를 뭐 뭘 들 수 있을까요?
네, 그렇군요.
대학 저는 대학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학 학생회 같은 데에서 과 대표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그 자기 자기 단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회의에서 최고 뭔가 중요한 것들을 결정하고.
음, 이게 딱 보니까 어, 우리로 치면은 이제 공장에 당 비서라든지 당 조직이라든지 이런 게 존재하지 않으니까 도대체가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없고, 다만,
네, 진짜 새누리당 당원이 와서. <laughs>
어, 다만 이제 뭐 비교를 하자면, 공, 이제 그 공장이 있으면 공장에 기사장은 있을 거고, 우리도.
네,
그다음에 공장장이 있을 거고, 공장에서 이제 노동자들이 있으니까 노동자 뭐 노조 대표가 있을 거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서 공장 운영을 결정한다.
네, 네,
뭐 이런 의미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게 보는 게 이제 좀 간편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를테면 그 회사의 최고 경영회의에 노동자 대표, 대표가 참가하는 결인 거죠.
음.
네.
<laughs> 아주 우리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노동자가 경영에 관여한다.
네. <laughs> 네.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네, 그래서 대안의 사업 체계가 뭐 이런 거다.
네.
이렇게는 좀 알겠고. 근데 대안의 사업 체계가 벌써 이제 오십 몇 주년이라고 그랬죠? 아까 오십사 주년.
네.
반세기가 넘게 지났는데 이 사업 체계가 아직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어, 근데 최근에 북한에서 특히 이제 고난의 행군 이후에 새로운 뭐 경제 조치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뭐 칠 일 뭐 경제 관리 개선 조치 뭐 이런 거라든지 최근에는 또 무슨 그 뭡니까?
네. 네.
뭐 기업 책임제 뭐 이런 것들도 막 생기고 그랬는데 이런 것 때문에 대안의 사업 체계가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네. 네. 안 그래도 그런 얘기들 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나 봐요.
네.
근데 어쨌든 기본 대안의 사업 체계는 수정되거나 폐기된 건 아니고 일단 좀 더 보완 강화되고 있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다 이런 건데요. 일단 지금 핵심적인 거는 애초에 이제 대안의 사업 체계가 지배인 중심이었던 게 지배인 일 인, 일 인이 다 이제 정, 전반 관리를 했던 거를 당위원회라 해서 집단적인 뭔가 지도 체계로 만들어 버린 게 획기적이란 말이죠. 근데 그 과정에서 어쨌든 노동자들의 대표도 참가하고 이렇게 하면서 노동자들의 지혜와 창의성을 높이는 데 기여를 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기본은 기업 경영에 있어 노동자들의 참여를 보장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 칠월 칠일 조치라든가 이천이 년도에 있었던 이천십삼 년도 시월 십이월 일일에 있었던 이런 조치들은 다 어떤 내용이냐 본질적으로 봤을 때
이천십삼 년이 아니라 이천십이 년 아닌가요?
아, 네, 이천십이 년.
네.
네네네. 이천십이 년에 십이월 일일에 있었던 이 뭐 그 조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도 어 사실은 본질에 있어서는 어쨌든 기본은 어 노동자들의 참여를 더 독려하고 노동자들이 어쨌든 좀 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기업에 책임지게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마련된 거기 때문에 큰 방향에서는 비슷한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연, 연간 수립 계획 수립 같은 경우도 어, 어떻게 보면은 더 사실은 어, 노동자들을 주인으로 세우려고 한 것 같아요.
음.
이전에는 어떻게 했었냐면은 어, 약간 그 국가에서 계획을 짜는 거랑 공장에서 계획 짜는 걸 같이 협의해서 진행을 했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부터는, 아, 작년부터는 어쨌든 기업 차원에서 계획을 다 수립을 해서 기업에서 독자적으로 계획을 좀 수립하는 방향으로 기본적으로 그렇게 좀 변화된.
음. 그럼 국가에서는 그런 기업의 계획 수립에 전혀 뭐 관여를 안 하는 건가요?
네, 근데 당 차원에서는 좀 뭔가 이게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기본은 그 예년 예년에 비해서 엄청 크고 막 이런 건 아니고 기본은 이제 그 기업 차원에서는 그냥 딱 그것만 해주면 돼요.
네. 네.
그 국가에 내야 될 바칠 뭐 세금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음, 세금 개념으로 국가에 이제 배정된 양만 내고 나머지는 자기 맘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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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그건 나눠서 가지면 되죠.
음,
네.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바뀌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일단은 대안의 사업 체계의 정신에 이런 데 맞지 않는 것도 아니고, 자, 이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뭐 그런 분위기 속에서 북한도 어쨌든 옛날에는 생산량을 목표를, 생산 목표를 다 채우는 게 목표였으면은 지가 얼마나 수익을 내느냐 이게 목표인 거예요. 옛날에는 생산량을 했으니까 일단은 무조건 많이 생산하는 게 장땡이야.
어,
근데 지금은 효율을 보는 거죠.
네. 음,
약간 들어간 자금이 어떻고 나온 게 얼마고 이런 걸 보면서 이제 효율을 더 높이기 위한 대책은 뭘까 이렇게 고민을 하게 사람들을 만들고 있다.
음,
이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독립채산제 같은 경우도 사실은 대안의 사업 체계에서 나온 거거든요. 독립채산제라는 형태가.
어, 예.
이제 독립채산제는 뭐냐면은 어 기본은 이제 독립된 기- 회사가 있어가지고 이 회사에서 기본적으로 자신들이 운영을 쭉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국가에 내야 될 부분은 국가에 내고 나머지 노동자들이 나눠주고 아까 말했던 그런 걸 독립채산제라고 하는데 그 독립채산제 같은 경우도 대안의 사업체계 내용 안에 포함이 다시 돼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이나 대학 그 공장의 실정에 맞게 어떤 데는 이제 뭐 이렇게 하고 어떤 데는 또 이렇게 하고 어떤 데는 뭐 섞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독립채산제를 좀 운영해오고 이랬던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게 상반되거나 이러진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저도 이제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대안의 사업 체계가 원래는 이 평균주의를 적용을 했던 건데 지금은 평균주의가 다 없어지지 않았냐.
네, 네,
따라서 대안의 사업 체계가 지금은 없어진 걸로 봐야 된다.
네,
이런 이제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평균주의라는 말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평균주의가 뭐냐면은 동일한 노동을 한 사람들에게 동일한 이 뭡니까?
네,
쉽게 말해서 월급을 준다 이거예요. 예.
네, 네,
근데 사실 사람이 동일한 워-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사람마다 일의 양은 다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인형 눈깔 붙이기를 생각해봐도 한 시간에 백 개 붙인 사람도 있고 구십 개 붙인 사람도 있고 <laughs> 백십 개 붙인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모두 동일한 월급을 주겠다.
<laughs> 네, 네,
이게 평균주의인 거거든요. 음. 근데 북한에서는 한 번도 평균주의를 제시한 적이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평균주의라는 용어 자체가 나온 건 그런 잘못된 관행을 비판하기 위해서 나온 용어가 평균주의예요.
어, 음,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백십 개를 붙인 사람하고 구십 개를 붙인 사람이 왜 똑같은 월급을 받느냐. 이건 잘못된 거다. 구십 개 붙인 사람이 더 적게 받는 게 맞고 백십 개 붙인 사람이 더 많이 받는 게 맞다.
음,
이게 북한의 기본 그 월급 체계 개념이었는데, 왜냐하면 사회주의란 게 그거잖아요.
음, 음,
원래 사회주의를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능력에 따라 일하고 일한 만큼 받는다.
네.
어, 일한 만큼 받아야 되는 게 맞죠.
네. 음,
근데 북한에서 이제 이 현장, 일선의 경영자, 그러니까 지배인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일선 지배인들은 이게 쉽지 않아요, 사실. 인형 눈깔 백십 개 붙였는지 구십 개 붙였는지 <laughs> 각자가 일하면 똑같은데, 예를 들어서 함께 다섯 명이서 팀을 이뤄가지고 무슨 일을 한다 그러면 누가 얼마만큼 일했는지 구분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음. <laughs> 네.
어, 그런 것도 있고, 뭐 농장에서도 사실 각자가 다 따로따로 일하는 게 아니라 뭐 기-, 모내기 한다 그러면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누구에게 더 많이 주고 누가 일을 적게 했고 누가 일을 많이 했는지를 판가름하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지배인들 입장에서는 다 똑같이 가자 그냥! 이게 편하다는 거죠.
아, 네.
어. 그렇게 해버리니까 노동자들 사이에서는 아, 분명히 내가 더 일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월급 똑같이 받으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이 평균주의의 폐해를 북에서는 계속 지적을 해왔던 건데 그게 잘 개선이 안 되다가 이번에 이제 결정적으로 개선을, 어, 시키게 된 거다.
음, 음, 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대안의 사업 체계가 바뀐 게 아니다.
네.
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뭐지 이거?
<laughs> 뭔가 바뀌었어요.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대안의 사업 체계가 지금까지 좀 유지되고 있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일단 이 정도로 좀 마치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아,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친다는 건 하나 더 남았다는 거죠?
네.
네.
다음에 좀 구체적으로 대안의 사업 체계의 다섯 가지 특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무튼 방대한 양을, 어, 거의 뭐 논문처럼 준비를 하셨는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일일 언론사 등록 이후 엔케이투데이에서 운영하는 홈페이지 블로그로 방문한 독자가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와, 백만 명이나.
네.
어.
이제 이 기쁨을 독자들과 함께 하고자 작은 이벤-, 이벤트를 좀 마련했거든요.
네.
네. 첫 번째는 후기 공모입니다. 엔케이투데이의 기사 내용을 보고 좋았던 점이든 아쉬운 점이든 내용에 제한 없이 후기를 공모하겠습니다. 네.
오.
그래서 마감은요, 십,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까지. 근데 뭐 밤 열두 시?
네. 어, 밤 열두 시까지는 받아줄 수 있죠.
네. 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발표는 그 해 다음, 그러니까 그 다음 해인 이천십육 년 일월 오일에 발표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진짜 뭐 형식에 관계 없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막 쓰면 되는 거예요?
네, 형식은 뭐 많이 쓰면 좋잖아요.
한, 한자만 써도 되나요?
안 되죠. 삼백 글자 이상의 자유로운 글로 하겠습니다.
아, 삼백 글자.
네.
네, 삼백 글자 이상.
네. 이백구십구 자면 어떡하죠?
잘라야죠.
네.
<laughs> 어떻게 보내면 되나요, 이거?
그래요. 이거는 엔케이투데이 공식 이메일 엔케이투데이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닷컴인데요. 이것도 엔케이티오디에이 E A Y, 그 다음 숫자 이하고 일, 그 다음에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아이, 그, 그 정도는 알겠죠. 우리 독자들이.
네.
<laughs> 투데이의 스펠링을 설마 모를까.
네.
<laughs>
그래서 NK투데이 페이스북 페이지에 메시지를 또, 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상금이 있나요?
네, 상금은, 어, 당선자 한 명한테는 문화상품권 다 오만 원짜리를 드리겠습니다.
음,
오.
네, 아니, 글 삼백 자 썼는데 오만 원이면은 좋죠?
괜찮네요.
어, 상당히 쏠쏠한데요?
네. 네.
네.
그리고 문제는, 아, 그럼 난 당첨 안 되면, 당첨 안 되면 어떡하냐.
그러죠. 당선자 한 명이면 너무 짜다.
어, 너무 짜잖아. 그래서 선착순 삼십 명한테는 소정의 상품을 또 지급해드립니다.
아, 예.
네, 기대해주세요.
오.
예.
삼십일 명이 안 넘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상품이 뭔지 공개할 수 없죠. 아, 그렇군요.
네, 그건 아쉽다.
네, 일단,
<laughs>
근데 좋은 거예요.
일단 보내주시면, 보내주시면 거의 뭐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laughs> 그래서.
아, 선착순 삼십 명인데 백 퍼센트인가요? 그럼 삼십 명도 안 보낼 거라는 얘기인가요?
네, 백, 아니죠. 네, 백, 근데 백 퍼센트입니다. 네. 일단, 그러고 두, 두 번째는 또 어떤 게?
네. 네, 두 번째로는 공유의 신이라는 건데요. NK투데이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저희 기사를 꾸준히 공유해 주신, 공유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하고, 저희는 지금 이제 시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기사를 많이 공유해 주신 분을 공유의 신이라고 이름 붙여가지고,
<laughs> 신, 신까지.
<laughs>
네.
예, 이름 붙여가지고 이제 선물을 드리려고 하고요.
선물, 어, 선물이 뭔가요?
선물은 세계 양봉대회 우수상품에, 우수상품 이관왕에 빛나는 꿀 세트를,
아,
오, 이거 엄청 좋은 꿀인가?
예,
꿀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뭐, 상 받았다니까 좋겠죠. 저는 뭐, 네.
네, 세계 양봉대회라는 게 있군요. 네.
네, 거기서 이제 나온 꿀 세트를 한 분께 드리고 이 위와 십 위 사이의 분께는 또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이것도 열 명까지 상품을 주니까, 아, 열 명 안에만.
네.
근데 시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기사를 많이 공유해 주신 분들을 뽑아서 공유의 신을 지정하는 거면 이미 끝난 거네요, 이건?
네. 예, 사실 이건 끝난 거라서 더, 더 하시기는 어려운데
<laughs>
네.
그걸로 끝난 건 아니죠, 사실.
아, 그럼 뭐가 있나요?
뭐가 있어요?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이걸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번에 못 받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는 아, 자주 공유를 해봐야 되겠다.
아.
그러면 꿀 세트를 <laughs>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 아, 그렇군요.
근데 페이스북 페이지를 모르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아, 페이스북에서 엔케이투데이를 검색을 해보십시오.
아,
네.
그러면 바로 나옵니다.
네.
예. 영어로 N, K 쓰시고 한글로 투데이 쓰시면 바로 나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와.
백만 돌파 기념 강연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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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망의 이천십육 년이 곧 밝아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한반도에 무슨 일이 펼쳐질지. 이천십육 년 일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에서 천기누설의 자리를 마련합니다.
무당이 오는 건가요?
아, 그럼요.
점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 한 해, 이천십오 년 한 해 북한에서 어떤 변화들이 있었고, 이천십육 년에는 뭐 북한과 그 다음에 남북 관계, 예, 전반에 걸쳐서 어떤 일이 예상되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그런 강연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네. 네. 네.
강연에 일단 날짜만 잡아놓고 시간 장소는 나중에, 어, 더 구체적으로 잡히는 대로 공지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이게 뭐, 세 개나 하다니 참 작은 이벤트가 아닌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예.
네. <laughs> 대형 이벤트인데요.
네, 백만 돌파 기념 이벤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